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번에 놀라운 소식이 CM아지트에서 공개가 된 상태입니다. 2020년 7월 1일 월드 내 서버 이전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기시감이 드는데 방금 며칠 전에까지 서버 이전이 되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게 아닙니까? 6월 17일에 서버 이전을 해서 24일날 완료가 됐거든요. 23일까지. 근데 지금 서버 이전이 나오고 나서 일주일도 되지 않아 가지고 다시 한번 이렇게 월드 내 서버 이전이 나온다고요? 이거는 좀 여러분들 아니지 않습니까? 아무리 생각을 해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는 거는 저는 처음 봐요. 리니지라는 게임 자체가 라인의 주도권 이런 게 중요한 게임이고 그걸 이용을 해가지고 쟁을 하잖아요. 근데 사실상 예전에 서버 이전을 해서 그게 활성화된 적이 거의 없습니다. 누구도 지금은 지고자 하는 싸움을 절대 안 해요. 어느 정도 싸움이 안 된다 싶으면 아예 안 싸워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서버 이전만이 답은 아닙니다. 워낙 이 게임 자체가 과금 속도를 빨리 했기 때문에 발생되는 문제이기도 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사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업데이트가 뜨게 된다라고 하면 기대하시는 게 뭡니까? 아덴 영지잖아요. 아덴 영지에서 공개 안 된 사냥터도 있었고 거인의 동굴, 거기다가 오만의 탑, 이 두 가지가 공개가 되어 있지 않는 상황에서 이렇게 서버 이전이 나온다니요. 이 말이 됩니까? 공성, 아덴의 나머지 사냥터, 이 두 개가 먼저 우선되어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 지금은 게임을 우리가 하고 있는 게 아니라 게임 내에 업데이트가 되는 게 아니라 과금 업데이트가 계속 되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 거는 저뿐만이 그렇습니까? 야, 이거는 제가 이때까지 게임을 하면서도 이런 경험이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좀 독특하네. 정말 독특해요. 리니지 M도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진 않았는데 아무래도 하반기가 되기 전에, 4분기가 되기 전에 과금을 정말로 많이 유도를 하고 빠지겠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네, 7월 1일 날 보다 자세한 사항이 추후 공지사항을 통해 안내될 예정입니다. 7월 1일 날 서버 이전을 한다는 얘기죠, 여러분들. 그리고 공지사항은 그 전에 화요일이든 월요일이든 화요일 날 내겠네요. 네, 화요일 날 상세 내역을 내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7월 뭐 선물도 아니고 7월 선물이라고 하면 사실상 오만의 탑이랑 거인의 동굴이 돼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공성. 아직까지도 이 게임이 오픈 전부터 우리는 어마무시한 공성이다, 충돌 시스템을 이용을 해가지고 남들과는 다른 차원이 다른 공성을 보여줄 거다라는 말을 했었는데 지금 공성은 코빼기도 안 보이고 있습니다. 너무 아쉬운 상태이고요. 지금 댓글 한번 보시죠, 여러분들. 얼마나 패키지가 안 팔렸으면 서브 이전권을 매출을 내려고 하노.
그리고 오필 핵과금 분들 도와주려고 나왔나 보네. 진짜 게임하기 싫어지게 만드네. 서버 이전이 이제는 2주 만에 한 번이냐. 작업장 서버 이전 주간 패키지를 내라. 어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모르시는 분 말씀드리는데요. 월드 내 서버 이전이라고 하면 카인 1서브에서 카인 10서브까지 이제 옮겨 다니는 겁니다. 아, 네. 고향을 가야 되네. 빠르게 나오네. 이렇게 해서 이게 사실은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안 되는 행위이긴 하지만 굳이 이유를 찾자고 하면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네, 첫 번째, 과금 유도예요. 1200 다이아 많은 분들이 서버 이전을 하시거든요. 거래소를 돌리기 위해서 최소한 한 번에서 두 번을 이동을 하시기 때문에 요 정도 그냥 짤짤이 다이아도 이 사람들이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이아 소모가 첫 번째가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쟁 유도입니다. 저 예를 들어서 저희 서버 같은 경우에는 카인 1의 메인이 카인 4로 지원이 갔어요. 그런 식으로 쟁이 일어났는데 마찬가지로 그런 전략 전술들이 일어날 수가 있다. 서버 월드의 쟁을 위해서 서버 내로 쳐들어가 가지고 이제 쟁을 할 수도 있겠죠. 이게 두 번째입니다. 그렇게 되게 되면 이제 과금러들이 서로 경쟁을 하니까 과금 유도가 또 다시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 핵과금러 눈치 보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한 서버 내에서 핵과금러들이 뭉치면 결과적으로 지는 사람이 나온단 말이에요. 지는 사람이 나오면 이 사람들이 게임을 하고 싶어 합니까? 절대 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지는 사람이 나오게 되면 자기들이 주도권을 가지고 싶어 하지 지는 상황에서 게임을 계속 하려고 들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을 서버를 분산시켜가지고 아, 지고 있으면 다른 데서 서버 이전 한 다음에 성장을 하고 과금을 한 다음에 다시 한번 붙어봐라, 요렇게 유도를 하는 겁니다. 네, 이거밖에는 제가 조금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요. 사실은 모든 게 NC의 사고방식은 간단합니다. 과금을 유도하겠다. 이게 메인 사고방식이에요. 이게 게임사가 사실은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되잖아요. 물론 이렇게 게임사가 굴러가려고 하면 과금이 필요하고 하긴 하지만 게임사는 게임을 만들어야 되는 게 게임사예요. 근데 지금은 돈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는지 궁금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서버 이전은 좀 선을 넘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너무 이거는 유저를 기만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서버 이전이 17일날 나오고 23일날 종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에 월드 내 서버 이전이 나온 상태입니다.